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마인크래프트에서 도시를 건축할 거예요. 살짝 렉이 걸리네요. 아, 고급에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 resource pack을 추가해 줄게요. 어, 왜 이래? 하고요. 여기서 됐고, 여기서 이제 여기 안 돼. 여기서 평면 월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평면 월드 여기 있다. 생각해볼까? 됐다. 생성이 돼요. 일단 오늘은 오늘은 한번 마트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마트를 만들 거예요. 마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콘크리트가 필요해요. 콘크리트를 어떤 콘크리트를 쓸까? 하얀색 콘크리트를 써볼게요. 아주 작은 마트를 만들게, 만들 거기 때문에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사사사, 아 뭐야? 샤샤샤샤샤 샤샤샤샤 샤샤 샥 샥 샥 됐고요. 샤샤 샤 샤 아 뭐야? 샤샤샤 샥 샤 샥 샥 샥 샥 샥 샥 샤 샤 샤 샤 다시 샤 수평이 맞나 모르겠네. 돼지야, 넌 좀 나가고. 시작. 아 뭐야? 시작 시작. 아 뭐야, 렉 걸려. 시작 시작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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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시 샤샤 샤샤. 되겠다. 됐다. 그리고 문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문은 이따가 달 거고요. 양은 나가시고요. 아이고, 죽어버렸네. 미안해. 유유유유. 자, 이렇게. 아, 뭐야. 슈슈슈슈. 달려가서 잠깐만. 됐고, 너무 높게 한 걸. 자, 다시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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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R T 마트. 다시 가깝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마지막에 땅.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까비. 딱 그거 딱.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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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고요. 창문을 달아줄게요. 어디 보자. 이거를 어딨지? 여기 있나? 없는데. 망했다. 어디 갔지? 괜찮아, 치면 돼. 유리블록으로. 아, 뭐야. 여기를 이렇게 메꿔줄 거예요. 유리블록으로.
이게 바로 마트의 창문. 자, 다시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다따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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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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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라따 따 따라라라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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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탁탁 하고요. 이제 여기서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됐습니다. 따다다다다따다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 헤이 따다다다다 오케이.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 어? 마크 캐릭터는 팔이 매우 길어요. 빨리 빨리. 됐다. 다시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해볼게요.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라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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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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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 아, 아니구나. 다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주 큰 실수를 해버렸네요. 다시 했다. 다시 하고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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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clears throat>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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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잠깐만. 저기 다 안 메꿨네. 다시 메꾸고 해볼게요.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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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라 뚜뚜루루루루 뚜휘. 자, 오늘은 마크에서 어, 뭐야, 너무 빨리 갔나요? 마크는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많아서 재미있어요. 한마디 재미있다. 따다다다다따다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됐다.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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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 아, 저기 계속 빼먹네? 저기 있는 곳을. 이거 다 메꾸고 갈게요. 슬라임 아주 만지고 싶지. 다시 따다다다다따 해볼게요. 따다다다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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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따. 다시 따라 따다다다다따 뚜두다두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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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다두다따. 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닭을 먹을까요? 맛있겠다. 치킨 먹고 싶다. 따다다다다따. 일단은 창문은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 여기서 다시 딱딱딱딱 따라라라라 아아아 따라라라라 따따따 됐습니다. 여기서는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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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으로 해야 돼요. 뚜둔 뚜둔 그냥 따다다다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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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여기가 한 개가 비었네. 뭐야. 따단 따다따. 땅, 땅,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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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됐다. 여기서 이제 뭐야, creeper 어떻게 올라왔어? 아, 저 낙댐을 안 바꿔놨지는. 아, 낙댐을 바뀐 바꿔놨지는. 빨리. 어, 어, 매우 불편해. 이렇게 돼 있는 게 매우 불편해. 다시 다, 다, 뭐야. 따, 따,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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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뚜. 아, 뭐야? 깽그랑? 저 좀비 소리 징그러워. 횃불 같은 걸 나눈 적이 없는데? 달빛이구나. 다시 따다다다다따 따라라라라따. 오케이, 아주 말끔히 되었고요. 여기 됐네? 안 된 줄 알았는데. 따다다다다다 띠디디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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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디디디디. 그렇지. 비에 있을 줄 알았어. 아, 어, 여기가 아주 큰일 났구만. 나는 건축 초보지. 끼끼끼끼끼끼끼. 난 초보지. 여러분, 건축 같은 거 할 때 꿀팁 같은 거 있나요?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건축하기 힘들어요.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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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땅, 땅. 너, 나. 아, 잠깐만, 바닥도 메꿔야 되네. 어, 왜? 어? 잠깐만! 매우 불편한 것이 한 개 보여. 잠깐만! 안 되겠어. 몬스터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칼칼칼. 막 칼 한 개를 갖고 있어야겠어. 오면 어?
아, 어, 뭐야, 거미. You out! 거미, you out! Let's go! 아, 아니. 음, 아, 뭐야. 음, 마크는 멀리 있는 것도 그냥 이렇게 딱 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건축을 할 때. 봐봐요. 너무 플레이어 가가는 속도랑 이게 블록이 채워지는 속도랑 너무 달라요. 그래서 너무 불편하다. 이 말씀입니다. 음, <clears throat> 아직 많이 남았네요. 아, 좋아, 미. 이렇게 해서 딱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여기 주변에 좀 마을이 없는데, 음, 마을 좀비들은 어디서 소환되는 거예요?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정말 감사합니다. 우와. 아, 진짜 너무 그냥 항상 낮으로 설정을 할까? 그럼 좀비들이 없을 거잖아요. 제가 항상 낮으로 바꿀게요. 하기 귀찮아. 그냥 할래요. 와, 됐다. 거의 다. 또 이런다, 마크. 마크가 요새 업데이트를 한다 들었는데 빨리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런 마음입니다, 지금. 업데이트가 빨리 되면 좋은 점, 그냥 좋다. 아, 엔더맨 소리가 들리네요.
아, 저 너무 불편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렇게 잘 안 메꿔지는 거? 불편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엔더맨, 엔더맨, creeper, 좀비, 좀비, 좀비. I am a legend zombie. I'm a legend zombie. You're a legend zombie. I'm a legend zombie. Yeah. Yeah. 음, 빨리. 아, 빨리 creeper도 죽어. 다시 저 계란은 너무 아까워. 다가 미안하다. 여러분 눈 감으세요. 유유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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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어, 마지막이지. 근데 바닥도 메꿔야 되잖아. 안 돼! 으아! 으아! 으앙! 으앙 유유유유유유유. 횃불을 한 개를 설치를 해야 될까요? 횃불 한 개를 설치해볼까요? 뭐야? 횃불 한 개 설치해볼게요. 횃불들을. 횃불들아 밝혀줘라 하늘을. 너무 마트가 어두우면 안 되잖아요? 오늘은 마트만 만들 겁니다. 아, 잠깐만요. 이러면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갖고 일단은 잠깐 이거 이 편으로 나눠서.